네, 중앙첨단 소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고민을 해결하는 주식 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중앙첨단 함께 알아볼 건데요. 길었던 하락을 끝으로 현재 상승 흐름이 전환이 되고 있는데, 우선 중앙첨단 소재 주주님들 축하드린다 먼저 말씀드리고, 오늘 장중 20%가 넘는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제는 올라가는 흐름으로 완전히 전환이 됐기 때문에, 혹시라도 음봉이 나오면서 주가를 눌러 주는 모습이 나온다고 겁먹고 매도를 하시면 안 되고 이제부터 어떤 방식으로 홀딩을 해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낼수 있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거고 혹시라도 매수를 못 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매수할 수 있는 기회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진입 못 하셨던 분들 매수 타이밍과 물량들 잡아가신 분들 매도 시점부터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릴 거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계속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볼까요? 자, 최근 중앙첨단 소재 주가가 상승한 배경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2차 전지와 리튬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특히 리튬 가격 반등이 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친환경 2차 전지 핵심 소재 육성 정책과 글로벌 전기차 시장 회복 흐름이 소재 업체 전반 수요 확대가 기대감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데, 여기에 기존 건자재 중심 사업 외에 2차 전지 소재 유통사업 진출 등 사업 다각화가 더해지면서 중앙첨단 소재의 성장, 모멘텀이 한층 강화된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중앙첨단 소재가 상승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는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닌 매도를 해야 하는 좋은 상황으로 바뀌고 있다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큰거올것 같은데 준비하시죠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자 이렇게 9월 20일 자 영상이고, 제가 큰거올것 같은데 준비 한번 하시죠 하면서 말씀드린 영상 한번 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를 이렇게 눌러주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게 아니고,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구독자님들과 바닥을 찍고 올라온 시점에 분할 매수로 타점을 한번 잡아드릴 거고 세력들의 평단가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 2,900원대에서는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서 함께 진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하단 매물 때 2,275원대 바닥과 2,900원 돌파하는 시점에 물량들 잡아가자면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함께 진입을 했는데 바닥을 찍고 상단 매물대를 돌파해줬고 그러면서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 말씀드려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보자 하시는 분들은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전에 아직도 진입을 못하셨던 분들 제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매수 기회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완전 전환이 됐지만, 이제는 전 고점이었던 3,600원대가 세력들의 저항선이 됐기 때문에, 3,600원대 근처까지 눌리는 시점이 한번 올 건데, 그때 반드시 매수 진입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근데 너무 높은 데서 잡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주가 계속 올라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물량들 최대한 담아가야 한다 말씀을 드려볼게요. 매수 시점은 다음 주 월요일 오전장에는 반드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그래도 언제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장 열리기 30분 전에 매수하실 수 있게 사점 공유해 드린다 말씀을 좀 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매도를 해야 하는 좋은 입장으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7월부터죠 매집이 이렇게 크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공일하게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크기의 거래량이 터질 수 밖에 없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물량을 터지면 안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요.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내려오는 게 주식이고 내려오면 올라가는 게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할 거다 말씀을 드리는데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라는 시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은 차트 신경 안 쓰고 본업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랑 함께 이번에 타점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494-5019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제가 중앙첨단 소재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 일일이 문자 챙겨드리는 이유가 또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맨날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나면은 상승이 나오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늦었다고 댓글을 적어주셔도 제가 어떻게 해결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업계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영상을 찍기 전에 탑점 신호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만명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 보신다면은 구독자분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010-4494-5019. 여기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저만의 탑점 기법 설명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번씩만 눌러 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 이 종목 보시면은 올해 6월 달부터 정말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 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번 7월 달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90%에 가까운 수익률을 지금 함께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매수타점뿐만이 아니라 매도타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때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께 분명히 문자로 오전장의 시초과 단타 종목 말씀드리면서, 제가 좋은 사람들 물량 잡아가셔야 한다고 분명히 대형문자 보내드렸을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7월 31일, 7월 말에 실제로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고 제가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1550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해봅시다라고 제가 오전장에 보낸 문자가 지금 영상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지금 물량들을 잡아갔던 거래량이 터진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시초가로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50에서 많게는 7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결국에 지금 물량들 잡았을 때 터졌던 거래량의 사이즈 보시죠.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물량들을 매집했고, 지금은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가지고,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실제로 제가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은 제가 정확하게 7월달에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 문자 보내주셨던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전송 내역 제가 여러분들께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정확한 매수타점이랑 가격까지 정확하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해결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는 제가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급등 종목들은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제가 좀더 여유롭게 매도를 할수 있게 한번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단기급등한 자리에서 그냥 따라잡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확실하게 누구나 공략하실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 또한번 보시면은 s g a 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7월 9일 수요일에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 때 돌파시에 물량을 잡아가는 이런 시초가 종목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세히 보시면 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구간이 최소 400% 이상이 2주일도 안 돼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매도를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일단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마찬가지로 동일한 양식으로 한번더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을 잡아가야 할지 목표수익률을 얼마나 가져갈지 상세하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저장 한 번만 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얻어가셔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가 상부상조하고 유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분석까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무항첨단 소재의 호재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리튬형 국산화 및 양산화 프로젝트를 통해서 2차전지 핵심 소재 시장에 본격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배터리 전기차 시장 확대 속에서 핵심 소재의 수요 증가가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건축 자재와 통신 설비 외에도 2차전지 소재 사업을 신규 개시하면서 사업 다각화를 진행 중입니다. 리튬 테마가 제보하게 되면서 테마 수위주로 주목받고 있는데 엔켐과의 협력 및 지분 확대 소식은 사업 실행력 강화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 결국 중앙첨단 소재는 친환경 소재 성장, 사업 다각화 테마 수위라는 3박자를 갖춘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눌러주는 모습이 나온다고 겁먹고 매도를 하시면 안되고 반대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주가를 눌러주는 모습 나왔을 때 바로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이번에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저랑 홀딩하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위 같이 쓸어 담아 볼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목표가는 중앙첨단 소재 이제는 상승 흐름 나아주면서 반등 흐름 나아주기 때문에 1차적으로 우리는 6천원까지 물량들 챙겨갈 거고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아래로도 내려오는 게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서 절반 매도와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해 나가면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15,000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낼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 볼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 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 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